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호들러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은 오너 리스크가 없다는 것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특히 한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저를 가만히 놔둘까 혹은 공공의 적이 되지는 않을까 심히 겁이 납니다. 제발 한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이 영상 시청하시지 말아야 되는데, 또 비트코인 hodler 분들 중에 포트폴리오가 한국 주식에 많은 비중을 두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영상 만드는 걸 포기할까 몇 번을 망설이다가 그래 내가 하자, 아무도 하지 않는 말 내가 하자라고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영상입니다. 거의 순직하는 각오로 만든 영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주시고요. 혹시 제가 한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몰매를 맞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저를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정말입니다. 저 지금 무서워요. 어, 주식 투자에서 오너 리스크 이것 하나만 정확히 이해를 하셔도 비트코인 왜 투자하시나요? 뭐 이런 의문은 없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한국 주식에 내 소중한 자산을 넣어 놓으신 투자자들께서는 주식 종목 찾는 공부의 반 정도만 시간을 안배하셔서 비트코인과 주식 투자의 오너 리스크에 관한 부분에 대한 공부를 해보시면 제가 구태여 이렇게 하시라 저렇게 하시라 말씀드리지 않아도 답을 얻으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꼭 말로 하지 않아도 그냥 눈치 빠른 분들은 결정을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주식을 투자하시다 보면 기업의 오너 리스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뭐 어떤 예를 들어야 할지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 되는데, 먼저 경영적인 면에서 보면 경영진의 부적절한 의사결정, 그리고 경영진의 변경, 뭐 사업 전략의 실패, 이루 말할 수 없는 리스크들이 존재합니다. 몇 년 전 엘지화학 같은 기업 한번 볼까요? 엘지가 그 당시 기업의 도덕성 분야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신뢰가 있는 기업이었는데, 지금부터 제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엘지화학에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왜 했겠습니까? 이차 전지 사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회사였거든요. 전기차가 성공을 하게 되면 엘지화학은 대박이 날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주식에 거의 몰빵을 했습니다. 엘지가 치약 만드는 회사라면 제가 그렇게 투자했겠습니까?
그런데 엘지화학이 전기차의 도약에 힘입어서 주가가 우상향으로 잘 나가려는 찰나 엘지화학은 엘지화학에서 이 차 전지 부문을 쏙 빼내서 다른 회사를 하나 만들어 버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그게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인가 그런 회사죠. 뭐 물적 분할이니 인적 분할이니 온갖 입에 발린 소리를 하면서 주주들을 설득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엘지화학에게서 받았던 배신감은 만약 제 친구가 엘지화학 오너였다면 제가 찾아가서 엘지화학 주식 내놔라고 해서 그놈 보는 앞에서 주식 찢어버리고 오너 책상 발로 차버리고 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개미 투자자들이 엘지화학의 기업 분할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런 것이 기업의 오너 리스크라는 것입니다. 오너 리스크가 이런 것만 있겠습니까? 자본금 몇백억 혹은, 혹은 몇천억 되는 잘 나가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그 회사 제품이 갑자기 잘 나갑니다. 주가가 이십 배 정도 튀어 올라 버립니다. 오너는 생각합니다. 주식 오 퍼센트 정도만 살짝 팔아버릴까? 그러면 본전 뽑는데. 그리고 그 다음은 전문 경영인 내세워서 대충 운영하면서 배당금이나 받고 망하지 않을 만큼만 회사 운영하면 평생 고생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주식 파는 게 맞겠지. 자칫 주가가 내려버리면 회사 아무리 잘해도 지금 주가만큼 수익을 올릴 수 없을 텐데, 어, 지금 주가는 회사가 이십 년 동안 죽어라 성장을 해도 벌어들이지 못할 가격인데 내가 이 회사에 뭘 더 해야 할까, 이런 유혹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외시장에서 주식을 몇 프로 매각해 버리면서 개미 투자자들을 한강으로 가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런 것은 그나마 솔직하기라도 한 것입니다. 무슨 카이스트 교수니 서울대 박사니 앞세워 바지 사장 만들어 놓고 기업 공개하면서 주가 띄워놓고 개미들 물먹이고 회사 거래 정지 상장 폐지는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벌어지는 일이고, 투자자들 극단적인 선택을 해도 공영방송에서 한 줄 보도도 해주지 않습니다. 반도체 상승에 온 국민이 흥분해 있을 때 오너의 이혼소송으로 일조 이상의 재산 분할 배상 판결을 받고 개미들 우왕좌왕할 때 오너의 주식 소각과 자사주 매입이라는 이상한 유서를 내보내서 혼란을 주고, 엔비디아의 눈부신 약진에 이어서 한국에서 제이의 엔비디아로 각광받는 기업이라고 그 기업을 두둔하는 파렴치한 광고를 쏟아내기도 합니다. 개미들 어찌라는 것입니까? 이것이 오너의 법적 리스크입니다. 어느 기업인지 잘 아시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오너가 가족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재무제표 상태도 양호합니다. 대차대조표 좀 본다고 투자 분석해놓고 몰빵을 합니다. 주가가 올라야 하는데 안 오릅니다. 이유가 뭔지 보니 자녀들에게 회사를 넘겨줘야 하는데 주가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주가 장난을 칩니다. 오너가 정보를 주려고 마음먹으면 누워서 떡먹기 아니겠습니까? 한 놈이 빅쇼트 흉내 내면서 돈방석에 올라앉고 오너는 증여세 부담 없이 아들에게 회사를 승계해버립니다. 도덕성 같은 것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요, 비트코인 가장 싫어하는 곳이 어딘지 말해야 되겠습니까? 비트코인이 뭔지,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알면 한국 주식시장은 약간 비약해서 말하면 하루아침에 거품처럼 사라져버립니다. 비트코인은 내재적 가치가 없는 자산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있죠. 전부 주식시장에서 나온 말인데 주식이 내재적 가치가 있는 것 같죠. 회사 망하면 회사 건물, 공장부지, 설비 팔아서 주주들에게 나누어 줄 것 같습니까? <laughs> 정신 차리시고요. 회사 부도 아니라 오너 리스크 한 방에 시가총액 수조 원짜리 회사의 주식이 종이 쪼가리 되는 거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 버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한국 주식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은 왜 한국 주식에 투자합니까? 애국심입니까? 한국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산다고 하시면 저는 동의합니다. 나라가 잘 사는 것이 뭡니까? 국민들이 잘 살고 행복해야 되는 것이 나라가 잘 사는 거잖아요. 개미들 피 빨아 기업의 오너들 배불려주는 것이 애국하는 것입니까? 공영방송들, 경제 관련 매스미디어 책임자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국민들 우롱하다가 전부 죽습니다. 누구한테 죽는지 알려줄까요? 비트코인 hodler한테 죽는다는 말입니다. 지금은 아직 뭐가 뭔지 모르고 직장생활 하랴 자영업 하랴 바쁘게 사시느라 우리 국민들이 정보를 기존 매스미디어에 의존해서 살다 보니 속고 있겠지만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습니까? 많이 속았지 않습니까? 저는 삼십칠 년째 티비와 신문 잡지를 안 보고 살다 보니 이제 조금씩 눈을 뜨게 되는데 맨날 티비 앞에 앉아서 저녁 시간을 보내시는 국민들이 이런 내용을 알게 되기에는 많은 난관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주식과 비트코인의 오너 리스크 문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주식과 달리 오너 리스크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재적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투자한 금액이 내재적 가치라는 겁니다. 기업은 회사가 갑자기 경영난이 오거나 세상이 바뀌거나 문명이 바뀌면 하루아침에 깡통을 찰 수가 있습니다. 코닥, 노키아, 모토롤라, 옛날에 잘 나가던 제일은행 같은 금융회사 지금 어디 있습니까?
비트코인은 망할 회사도 없고 오너도 없습니다. 도덕적으로 해이한 씨이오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실적이 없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비트코인 얼마 되면 팔겠다는 사람들 있죠. 주식은 사람들이 팔고 떠나면 주가도 내리고 주식 판 사람들은 다른 주식 종목으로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지만 비트코인은 팔고 떠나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비트코인 다시 사지 못합니다. 비트코인은 팔고 떠나는 사람 때문에 가격이 내리지 않는 세상에서 유일한 자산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는지 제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비트코인에 오너 리스크가 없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알려면 최소한 만 오천 시간 정도 비트코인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은 한 번만 보셔도 됩니다. 그러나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 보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많습니다. 꼭 찾아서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진짜 자산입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였습니다. 빰.